여기는 칸쿤의 월마트. 입구가 어디였지? 어디 갔어 이 사람? 아, 아. 월마트. 와, 이렇게 주차장에 이거 천막 있어서 너무 좋다. 우리 동네 이게 없는데. 음, 너무 좋다. 엄마 봐봐. 뽀뽀. 월마트. 응? 응? 에스테 그래. 아빠 온대. 아빠 월마트 봐봐. 어? 여기는 칸쿤의 월마트예요. 음, 귀여워. 저 처음 몰아보네. 아이고, 여기 월마트는 애기용도 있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리제야, 엄마 봐봐. 리제야. 아이 귀여워, 예뻐. 엄마 재밌어? 엄마 봐봐. 재밌어? 엄마 봐봐, 리제. 깨져 깨져. 아이고 좋아. 계란 열여덟 개 오십 페소. 피자 한 조각 십오 페소. 샌드위치 햄 사십 페소. 소세지 사십오 페소. 와, 이거 싼 거 같다 이거는. 이거 사과 사십삼 페소. 수박 키로당 십삼 페소. 구아바는 키로당 삼십삼 페소. 파파야 이거 반통에 이십칠 페소. 키로에 이십오 페소. 키위 키로당 팔십 페소. 비싸다. 저기 양파 키로당 사십 페소. 자몽 저거 키로당 이십오 페소. 바나나 키로당 십사 페소. 월마트에서 칸쿤 모자 팔십팔 페소. 요즘은 셀프 계산대가 생겨서 편하네요. 카드가 있는 사람은 여기서 할 수 있어요. 이건 띠를 하고요. 되게 커. 블랙 라벨.
엄마 안 찍지 말라고 할 수 있어.
무서워. 찍지 말라고 할까봐. <laughs> 이게 체드라위 셀렉토 럭셔리 버전. 제품도 훨씬 많아요. 이백이십 페소 칸쿤 컵.
제가 저번에 이 닥터 틸스 이걸 써보고 너무 좋아서 반했어요. 여기 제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엔 body wash를 사가봐야지. 소금도 있고 로션도 있고 라벤더 오렌지. 에이치앤엠 디바이디드 코너인데 어, 여기 면이 정말 부드럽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다 팔렸네. 이게 다 팔려서 재고가 없대요. 지금 현재 이렇게 가격 할인을 해주는데 아, 사고 싶어도 못 사잉. 장난 아니야.
살려니까 조금 부담된다. 조금 생각해볼까, 온라인으로?